오늘 수요 기도회를 가정에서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또 보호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우리 수요 기도회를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찬송 사백삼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여호와 나를 도와주시네. 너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네 하나님이 내게 길을 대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너를 보호하시며 너의 줄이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찬송 같이 하나 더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백육십 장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네. 주의 인애 족하다. 사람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매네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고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시편 우리 백이십일 편 우리 일 절에서 우리 팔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을 봉독을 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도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지금 코로나 전염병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이 활동이 자유롭지 못하고 또 교회 모임도 이렇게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제 서서히 이 전염병이 수그러들은 시점에서 일부 부분은 우리가 활동할 수가 있고 이제 조만간 교회도 공식적으로 모일 수 있는 날이 속히 오리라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전염병에 대한 태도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회적인 거리를 두고 또 행동할 때 마스크도 쓰고 그래서 안전을 생각을 하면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준비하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 전염병으로부터 우리를 안전히 지켜줄 수 있을까? 그것은 아니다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써도 어, 전염병을 완전히 우리가 거기서부터 위험으로부터 우리가 어, 자유롭지는 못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뭘까? 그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이 전염병과 같은 위험에서 나는, 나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우리의 노력과 애씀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이 나의 안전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만이 나를 지키시고 인도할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순간순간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지키심을 사모하면서 이 어려운 시간들을 이겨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일 편을 우리가 봤습니다. 나의 도움에 대하여서 어디서 그 도움이 오는가, 그것을 시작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나의 진정한 도움, 나의 확실한 도움, 나를 어떠한 어려움에서 지킬 수 있는 그 도움은 어디서 오는가 라고 질문을 하는데, 그 도움의 근거가, 그 도움의 근원이 창조주 하나님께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만이 천지에 있는 모든 위험에서 나를 지킬 수 있는 분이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고백일 줄 믿습니다. 이 우주 만물에 있는 모든 근심, 걱정, 두려움, 환난은 이것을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통제하시는 그 하나님만이 진정한 우리의 도움이 되고 지키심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이 천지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주관 안에 있습니다. 그냥 그분이 지키셔야만 이 천지에 있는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가 자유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만이 나의 참된 도움이요 나의 참된 지킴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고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나를 지키심으로 나로 하여금 실족하지 않게 지켜주신다. 나로 하여금 바른 길 가게 하도록 지켜주신다. 우리가 바른 길을 간다는 것은 나의 의지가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지만 바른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고난이 오면 바른 길 가고 싶어도 갈 수 없을 때가 있어요. 바른 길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지만 바른 길을 갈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내가 실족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내가 실족하지 않도록, 내가 가서는 안 될 길, 행해서는 안 될 일, 하나님 지켜주셔서 정도를 걷게 해주세요. 바른 길을 걷게 해주세요. 그걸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시간이, 시간의 연속성을 가지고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지켜줬다가 안 지켜줬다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은 나를 도와줬다가 형편이 어려우면 못 도와주고, 잘하다가 또 생각이 바뀌면 못 해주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하루 스물네 시간 계속 동일한 마음과 자세로 나를 지켜주신다. 아멘. 하나님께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나를 지켜주신다. 내가 자고 있을 때 주님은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켜주시고, 내가 쉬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나를, 나를 지키시고 계시다. 얼마나 큰 힘이 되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되 아주 가까이 지켜주신다. 아주 가까이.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는 내 우편에서, 내 우편 가까이에서 그늘이 되어주시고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셔서 나를 지켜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도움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의 도움은요, 어떨 때는 아주 가까이 와 반갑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돕다고 하면서도 거리감이 있어서 정말 나를 도울 것인가 하는 그런 의심이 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내 옆에 바짝 계셔서 나를 도와주신다고 그러시니 이 도움이야말로 진정한 나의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지키시고 내 영혼을 지켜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환난에서 나를 지켜준다. 지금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전염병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이 아주 생각지도 못한 이 환난 가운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은 직장도 잃어버리고 사업장도 힘들어지고 또 어떤 모임들이 다 폐쇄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환난이 우리 가운데 접근해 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환난에서 나를 면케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환난이 결코 나를 무너뜨리지 못하고 이 환난이 결코 내가 하나님의 길을 가는데 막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 보호하신다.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 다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환난을 면, 면케, 이 환난을 통해서 너에게 나타난 결과는 결코 하나님께서 너에게 있어야 될 것을 있게 하시고 행할 수 있는 것을 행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지금 우리 모두가 다 미래가 불투명하고 어떻게 될 것인가 두려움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 말씀 믿고 힘을 낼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이 환난에서 나를 그 환난의 영향력에서, 그 환난의 열매에서, 그 환난이 주는 결과에서 나를 면케해 주신다 하시면서 내 영혼을 지켜주신다 하셨으니 이 말씀을 굳게 믿고 하나님 나를 지킬 줄 믿습니다. 이 환난에서 나를 지켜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런 마음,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겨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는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 우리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혹 내가 실족할 수도 있고 혹 내가 함정에 빠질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그 함정에서 다시 나오게 하시고 실족한 곳에서 다시 일으켜서 주므로 하나님께서 나의 발걸음과 함께 하신다. 이 짧은 팔 절에 있는 이 백이십일 편의 말씀 가운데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여섯 번 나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나를 얼마나 지키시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너를 지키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지켜주리라. 너의 모든 환난을 명쾌 내를 너를 지켜주리라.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고 감각에 만, 만져지지 아니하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가운데 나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죄인의 몸으로 로마로 호송되어 가는 동안에 배를 타고 이동하는 가운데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서 모든 사람이 얼음에 빠지게 됐습니다. 무려 십사 일 동안 해를 보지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는 그런 고난과 환난과 죽음이 임박할 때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셔서 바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나는 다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형제 여러분들 힘을 냅시다. 그렇게 권면했어요. 그 환난, 그 죽음이 임박한 그 풍랑이 많은 그, 그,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계속 주시하고 있더라. 계속 함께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낙심되고 절망 가운데 있고 포기하려고 그때에 하나님 나타났어. 바울아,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너가 해야 될 일이 있어. 넌 로마 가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일이 있어. 그러니 그 일이 이루어질 거야. 낙심하지 마. 그렇게 하나님께서 위로하고 계시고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약속 말씀처럼 배는 깨지고 많은 물건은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생명은 한 사람도 다치지 아니하고 해하지 아니하고 무사히 어느 섬에 도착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환난 가운데 명쾌하셨어요. 근데요, 그 육지에 도착해서도 또 하나님이 바울을 지켜주십니다.
날이 추워서 어? 이게 불을 피, 피우고 있는데 어? 사도 바울도 한 줌의 나무를 가져와 가지고 어? 그거를 불 속에 이렇게 넣었더니 그 불 속에 숨어있던 독사가 나와가지고 사도 바울의 팔을 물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 절에 바울이 한 묵 나무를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인하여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독사가 팔을 물고 있는 것을 다 봤어요. 그래서 그 섬에 있는 사람들은 그 독사가 얼마나 독이 강한지 저가 금방 죽을 거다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시간이 가도 쓰러지도 아니하고 붙지도 아니하고 멀쩡하게 있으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뜨려 버리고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 사람들이 이야, 이건 사람이 아니고 신이 아니야? 그리고 다들 사도 바울 앞에 와가지고 어? 신처럼 할 때 나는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모든 환난에서 면케하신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시편에 있는 말씀, 또 사도 바울의 그 모든 간증 같은 역사를 보면서 맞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 거야. 여러분 지금까지 온 것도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여러분을 지켜주신 거예요. 여러분이 건강관리 잘하고 내가 뭐 안전을 찾아가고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지만, 그러나 진짜 모든 면에 나를 지키신 분은 보이지 않지만 역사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저는 이 하나님을 믿고 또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도 이 하나님을 믿고 이 환난의 시기를 하나님과 더불어 잘 이겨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해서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루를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일 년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삶을 사는 우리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편안한 가운데 미래의 소망을 둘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고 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나는 몰라도, 나는 알 수 없어도, 나는 행할 수 없어도 우리 하나님이 하실 거야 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이 코로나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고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택한 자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했사오니 이 약속을 부여잡고 우리는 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 이겨나가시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을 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환난의 시기를 잘 이기시도록 주님과 함께 이 고난의 시간을 잘 이겨나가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에서 오래 있는 동안 답답할 수 있고 건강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에 기쁨 가운데 시간을 보내게 하시고 즐거움으로 시간을 보내게 하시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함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모두 건강한 가운데 다시 만날 때에 즐거움과 기쁨으로 만날 수 있는 은혜와 복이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다음 만남 때까지 건강하게 잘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